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선두는 5번의 조항우 선수, 이어서 3번의 임형윤, 옆쪽에서 1번의 김기훈, 뒤쪽에는 2번의 임범석, 안쪽에는 7번의 박효진, 뒤쪽에는 6번의 홍석헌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5번, 1번, 2번, 3번, 6번, 7번 선수 신중하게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안쪽 선두 아직까지는 5번 조항우, 안쪽 파고드는 3번의 임형윤과 바깥쪽에서는 1번의 김기훈 선수 이제 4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서서히 속도를 끌어올리는 1번의 김기훈 선수입니다. 이어서 3번, 2번, 7번의 마크 접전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1번의 김기훈 선수, 바깥쪽 2번의 임범석, 뒤쪽에는 6번의 홍석환, 안쪽에는 3번의 임형윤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는 1번의 김기훈 선수입니다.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 1번의 김기훈, 2번의 임범석, 1번, 2번, 1번, 2번, 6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긴거리 승부를 펼쳤던 1번 김기훈 선수 끝까지 버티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선발급 제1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선두로 나섰습니다. 이어서 바깥쪽에서 7번의 김연호, 안쪽에는 3번의 김원호, 뒤쪽에는 4번의 김형모 선수와 옆쪽에서 6번의 김주환, 뒤쪽에는 5번 우성식 선수와 1번 권정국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2번, 7번, 3번 뒤쪽 1번, 6번, 4번, 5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선두로 나서는 1번의 권정국 선수입니다. 이어서 2번의 손동진 선수와 3번의 김원호, 옆쪽에서 7번의 김연호, 그 뒤쪽에 있는 4번의 김형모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1번과 2번 뒤쪽 3번과 7번 바깥쪽에서는 4번의 김형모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저측 시도하는 2번의 손동진 선수와 그 뒤쪽에는 4번의 김형모 선수, 안쪽에는 1번의 권정국 선수 이제 마지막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1번의 권정국, 1번의 권정국, 1번의 권정국 이어서 3번, 4번, 6번, 5번이 후착 접전을 펼쳤습니다. 트랙 안쪽에 있던 1번 권정국 선수 끝까지 버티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제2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자, 3번의 박종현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그들을 마크한 7번의 장인석, 이어서 1번의 송승현 선수와 5번의 김영석 선수, 안쪽에서 6번의 강동규, 뒤쪽으로 2번 이형민 선수와 4번의 김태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3번, 7번, 1번, 5번, 6번, 2번, 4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7번의 장인석 선수입니다. 이어서 거리를 두고 있는 1번의 송승현 선수와 뒤쪽에는 5번의 김영석, 바깥쪽 스퍼트 시작하는 6번 강동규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7번과 1번 바깥쪽에서 6번과 2번 선수 2코너 통과, 젖히기를 시도하고 있는 6번의 강동규 선수가 역전에 성공. 안쪽에는 1번의 송승현, 옆쪽에는 2번의 이형민 선수 이제 마지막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 6번의 강동규, 2번의 이형민, 4번의 김태훈까지. 6번 강동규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제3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선두 4번의 박진우 선수 이어서 3번의 김선구, 1번 전장윤, 2번 권성호, 뒤쪽으로 5번 임재현 선수와 6번 엄희태, 7번 이유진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4번, 3번, 1번, 2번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5번과 뒤쪽 6번과 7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의 김선구, 옆쪽에서 5번의 임재현, 뒤쪽에는 6번의 엄희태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5번과 3번 뒤쪽 6번과 4번 선수 1코너 통과했습니다. 역전하는 5번의 임재현과 마크하는 6번의 엄희태, 뒤쪽에서 7번의 이유진, 안쪽에는 3번의 김선구 선수 3위권 접전 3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5번의 임재현 선수와 마크하는 6번의 엄희태 선수 직선주로입니다. 5번과 6번, 5번과 6번 뒤쪽 3번과 7번. 긴거리 승부를 펼쳤던 5번 임재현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제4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경주 4코너 지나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펼쳐지겠습니다. 대열 다섯 번째 자리엔 7번 이현우 선수 추입에 강점 있는 기록인데요. 오늘 주전법 발휘할 수 있을지 대열 그대로 7명의 선수들이 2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여전히 선두 자리 지키고 있는 4번 정성훈 선수, 대열 네 번째 있는 1번 최지훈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대열 두 번째 있던 3번 문성훈 선수가 먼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3번 문성은, 3번 문성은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3번 문성은 뒤쪽으로 6번 오정석 이어서 1번 최지훈 선수입니다. 3번, 6번, 1번, 3번, 6번, 1번 3코너로 향해 갑니다. 긴 거리 승부 펼치고 있는 3번 문성은 바깥쪽으로 추입 노리는 6번 오정석, 1번 최지훈, 3번, 6번, 1번, 6번, 3번, 1번, 6번, 1번, 6번, 1번. 6번 오정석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고 2, 3위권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1경주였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눈에 띕니다. 선발 제2경주 대열은 6번, 4번, 7번, 5번, 2번, 3번, 1번 선수 순으로 1코너 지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대열 네 번째에 있는 5번 임세윤, 그 뒤쪽에 있는 2번 김성진 선수 같은 훈련지 전주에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에 있는 6번 배석현 선수입니다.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4코너 지나 6번 배석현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4번 김민욱 이어서 7번 김종성 선수입니다. 6번, 4번, 7번, 6번, 4번, 7번 그대로 2코너 지나 3코너로 향해 갑니다. 전력 질주하는 6번 배석현 선수의 긴 거리 승부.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4번 김민욱 선수입니다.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4번 김민욱, 7번 김종성 결승선 향해 갑니다. 4번 김민욱, 4번, 7번, 6번. 4번, 7번, 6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마지막 결승선 부근에서 추입 승부로 4번 김민욱 선수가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발 제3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대열 외선에 있던 3번 강성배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4번, 3번, 6번, 7번, 2번, 1번, 5번 선수의 한판 승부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대열 선두로 올라선 3번 강성배, 바깥쪽에서 기습 치고 올라가는 7번 김성근, 7번 김성근 선수가 속도 올려냈고 선두에 있던 3번 강성배 선수도 속도를 더욱 올려내고 있습니다. 7번 김성근, 3번 강성배, 7번 김성근 선수가 앞서며 선두 주도권 잡았습니다. 7번 김성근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2번 주광일, 이어서 바깥쪽에 1번 신우삼, 안쪽으로 3번 강성배 선수입니다. 7번, 2번 바깥쪽에서 빠르게 빠져나오고 있는 2번 주광일 결승선 향해 갑니다. 2번 주광일, 1번 신우삼, 2번 1번, 2번 1번 6번. 마지막 접전 속에 2번, 1번, 6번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고 2번 주광일 선수가 우승 거머쥐었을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광명 제3경주였습니다. 지나 1코너로 향해 갑니다. 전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펼쳐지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대열 선두는 1번 김준호 선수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는 7명의 선수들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1번 김준호 선수가 여전히 대열 이끌고 있고 조금씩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대열 후미에 있던 5번 이지훈, 3번 오태희 선수가 먼저 속도 올려냈고 대열 중반에 있던 7번 윤진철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7번 윤진철, 3번 오태희 선수의 선두권 접전. 3번 오태희 선수가 조금씩 앞서고 있습니다. 3번 오태희 안쪽으로 버티는 7번 윤진철, 3번 오태희, 7번 윤진철, 바깥쪽으로 5번 이지훈, 3번, 5번, 7번, 3번, 5번, 7번, 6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3번 오태희, 바깥쪽으로 5번 이지훈, 3번, 5번, 6번. 3번, 5번, 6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4경주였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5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현재 대열은 4번, 7번, 6번, 3번, 1번, 5번, 2번 순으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7명의 선수들 조금씩 대열 풀어갑니다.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대열 바깥쪽으로 5번 정윤혁 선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탄력받는 7번 권문석, 5번 정윤혁, 5번 정윤혁 선수 한 바퀴 선행 승부. 5번 정윤혁 바깥쪽으로 6번 임섭 선수입니다. 5번 6번, 5번 6번, 7번 3번, 5번 정윤혁 선수의 긴 거리 승부. 선행 승부를 펼치고 있는 5번 정윤혁, 뒤쪽으로 마크 6번 임섭 선수입니다. 5번 6번 7번, 5번 6번 7번 그대로 4코너 향해 갑니다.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낼지 5번 정윤혁 바깥쪽 추입하는 6번 임섭, 6번 5번, 6번 5번 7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마지막 추입 승부로 6번 임섭 선수가 우승 거머쥐었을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수 제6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4번 7번, 6번 2번, 5번 3번 1번 선수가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대열 두 번째 있던 7번 이성재 선수가 외선에서 속도를 올려내고 있습니다. 선두에서 속도 올려내는 4번 이규백. 선두 자리 고수하는 4번 이규백 그대로 한 바퀴 승부. 4번 이규백, 4번 이규백 선수의 선행 승부. 뒤쪽으로 7번 이성재, 6번 성정환 선수입니다. 바깥쪽에서 기습 치고 올라가는 5번 방극산. 하지만 바깥쪽으로 7번 이성재 선수가 젖히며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7번 이성재, 뒤쪽으로 6번 성정환, 7번 이성재 선수의 단독 선두. 7번 이성재, 7번, 6번, 2번, 5번. 7번 이성재 선수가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 광명 제6경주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수 제7경주 3번, 5번, 4번, 2번, 1번, 7번, 6번 선수의 한판 승부. 1코너 지나 2코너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빠르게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3번 정하전 선수가 선두에서 후미 선수 견제합니다. 3번 정하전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3번 정하전 바깥쪽 2번 장우준 선수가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기습 속도 올려내는 2번 장우준. 2번 장우준 선수가 선두 주도권 잡았습니다. 2번 장우준 뒤쪽으로 5번 이인우, 안쪽에 3번 정하전, 2번, 5번, 1번, 2번, 5번, 1번, 3번, 2번 장우준 선수의 긴거리 승부 바깥쪽 추입 노리는 5번 이인우, 2번, 5번, 1번, 5번, 2번, 1번, 5번, 1번, 3번. 단독 선두로 5번 이인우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고 2, 3위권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7경주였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박민호 선수가 선두가 되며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3번, 5번, 2번, 1번, 6번, 7번, 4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 대열 마지막이 된 4번 김종현 선수가 트랙 상단으로 올라가 속도 올려내고 그 앞쪽에 7번 김민호 선수가 있습니다. 7번 김민호 바깥쪽으로 젖히며 선두로 올라서려 하는 4번 김종현. 하지만 바깥쪽 기습 치고 나선 1번 최정환 선수입니다. 1번 최정환, 1번 최정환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접전 펼치고 있는 4번 김종현, 2번 김시진, 5번 천호성 선수의 기습 저치기 탄력받는 1번 최정환, 5번 천호성 선수가 선두에서 내달리고 뒤쪽으로 1번 최정환, 2번 김시진 선수가 따라갑니다. 5번 천호성 바깥쪽으로 7번 김민호, 5번 7번, 5번, 7번 그리고 3위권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8경주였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 김지광 선수가 현재 대열 두 번째, 그 앞쪽에는 4번 이진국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난 이 시점 과연 어떻게 선수들이 움직임을 가져갈지. 이번에 김지광 선수가 뒤를 봤을 때 바깥쪽으로 5번 김태환 선수가 나갑니다. 이제 다종선을 통과, 바깥쪽으로 5번에 김태환이 나가고 1번 강진원이 그 뒤를 잡습니다. 5번과 1번 그리고 바깥쪽 3번, 4번과 3번의 몸싸움 속에 3번의 박종태 선수가 여전히 바깥쪽, 5번의 김태환 선수가 계속해서 긴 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5번, 1번, 3번, 4번, 2번, 6번, 7번 순. 3번의 박종태가 뒤로 빠졌고 4번과 2번이 부지런히 따라가지만 앞쪽에는 5번과 1번이 여전히 있는 상황. 5번 바깥쪽으로 1번, 1번과 5번, 1번과 5번, 1번, 5번 그리고 3위 접전입니다.
치열한 접전 경주가 펼쳐졌습니다. 1번과 5번, 5번과 1번의 접전 경주가 펼쳐진 광명 우수급 제9경주, 과연 순위가 어떻게 결정됐을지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2번, 7번 순입니다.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났고 5번, 3번, 4번, 1번, 6번, 2번, 7번 대열 그대로 흘러갑니다. 크게 움직임이 없는 7명의 선수들, 여전히 선두 5번의 김준철, 뒤쪽 3번 이진원, 4번 김지영입니다. 이대로 타종선까지 통과하는 7명의 선수들. 5번의 김준철 선수가 긴거리 승부가 충분히 가능한 선수입니다. 5번의 김준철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갑니다. 5번의 김준철 선수 뒷자리 마크하고 있는 건 3번의 이진원, 그리고 4번의 김재영, 여전히 대열의 변화가 없습니다. 5번, 3번, 4번, 1번, 6번, 2번, 7번 대열의 변화 없이 그대로 쭉쭉 흘러갑니다. 5번의 김준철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과연 어디까지 먹혀 들어갈지. 5번 바깥쪽으로 3번과 4번이 나갑니다. 5번, 3번, 4번, 5번, 3번, 4번, 5번, 3번, 4번 그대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득점 선도원의 김준철 선수가 연승행진 달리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번 순 선두 유도원 트랙 벗어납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앞쪽으로 치고 나갈 것인지. 7번과 4번 선수들이 바깥쪽에서 경주를 풀어가고 3번의 박건수 선수도 긴거리 승부를 위해 약간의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이제 타종선을 통과한 7명의 선수들, 7번의 김광호 선수가 뒤쪽을 확인하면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번 김광호 선수 바깥쪽으로 4번, 그리고 여기서 3번의 박건수가 나갑니다. 5번의 조용현 선수가 막아섰지만 더 크게 달아나는 3번의 박건수, 3번 뒤쪽으로 7번의 김광호, 그리고 2번 김영경이 따라갑니다. 3번의 박건수, 3번의 박건수 선수가 격차를 많이 벌려놓습니다. 뒤쪽에 7번 김광호와의 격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3번의 박건수, 3번의 박건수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2번과 7번입니다. 박건수 선수가 격차를 크게 벌려놓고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광명 우수급 제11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났고 대열의 변화 없이 4번, 6번, 7번, 2번, 5번, 1번, 3번 순입니다. 광명에서 펼쳐지는 우수급 마지막 경주 제12경주, 어떤 선수가 승부 타이밍을 볼지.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는 선수들. 5번의 이성록이 나갑니다. 5번의 이성록 선수가 나가고 뒤쪽 1번의 양진우 그리고 3번 임대성 선수가 함께 올라갑니다. 5번의 이성록, 5번의 이성록 선수 뒤쪽 1번 그리고 바깥쪽 3번, 안쪽 6번 유지훈 선수. 6번의 유지훈 선수가 일단은 갇혀있는 상황. 과연 3번의 임대성 선수를 뚫고 나갈 수 있을 것인지 앞쪽에 힘을 좀 더 내는 3번의 임대성 그리고 1번 양진우 선수 뒤쪽에 끝까지 6번의 유지훈 선수가 버티고 있습니다. 5번의 이성록 선수 바깥쪽으로 1번, 1번 그리고 뒤쪽으로 5번과 6번입니다. 1번 양진우 선수, 1번의 양진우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지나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자리를 바꿉니다. 김홍일 선수 뒤를 들어가겠다라는 임채빈 선수의 의지가 끝까지 보였던 자리 싸움. 1번, 3번, 5번, 2번, 7번, 4번, 6번 순으로 현재 자리가 형성됐습니다. 이제 타종선을 통과하는 7명의 선수들, 3번의 김홍일 선수가 앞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뒤따라가는 5번의 임채빈 그리고 이번에 박경호 선수까지 3번, 5번, 2번 그리고 안쪽 1번, 7번, 4번, 6번 순입니다. 3번 김홍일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에는 5번 임채빈 그리고 이어서 1번과 2번 뒤쪽에 7번, 4번, 6번입니다. 5번의 임채빈 선수가 뒤쪽을 끝까지 견제하고 있다가 이제 여기서 속도 내기 시작합니다. 3번 바깥쪽으로 5번 그리고 뒤쪽에 1번과 2번도 올라갑니다. 5번 뒤쪽으로 3번 그리고 3위 싸움입니다. 슈퍼 특선 5번 임채빈 선수가 경기 조절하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4번, 1번, 5번, 2번, 3번, 7번, 6번. 이번에 김원윤 선수가 기습적으로 나갑니다. 이번에 김원윤 선수가 앞으로 나갔고 3번에 석혜윤 선수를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타종선 통과하는 2번에 김한윤. 여기서 바깥쪽으로 3번에 석혜윤이 나가자 5번에 강진남이 막아섰고 1번에 이현구 선수가 뒤를 보라봤습니다. 그리고 2번 바깥쪽으로 4번에 최종근까지 바깥쪽으로 올라가는 3번에 석혜윤, 뒤따라가는 7번에 황승호, 3번과 7번 그리고 6번까지 속도가 점차 빨라집니다. 3번, 7번, 6번, 4번, 1번, 5번, 2번 순. 7번에 황승호 선수가 과연 마크 추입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3번에 석혜윤이 버틸 것인지. 7번, 3번, 4번입니다.
마크 추입의 강자 7번의 황승우 선수, 7번의 황승우 선수 득점 선두 7번 황승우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수가 6번 바깥쪽에서 경주 펼쳐갑니다. 3번의 정현 선수가 조금 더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1번에 황인혁 선수가 7번 박진영 선수를 몸싸움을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었던 5번의 손경 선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 3번과 5번, 5번과 3번, 5번의 손경 선수가 먼저 앞으로 나왔습니다. 5번 뒤쪽에는 3번의 정현수 이어서 1번 황인혁 선수 뒤쪽 7번 박진영 선수입니다. 바깥쪽으로 3번의 정현수 선수가 움직임을 가졌지만 안쪽에서 버티고 있는 5번, 그리고 여기서 1번의 황인혁 선수가 나갑니다. 1번 뒤쪽에는 7번의 박진영, 그리고 4번 왕지현이 따라갑니다. 1번 바깥쪽으로 7번과 그리고 안쪽을 파고드는 4번까지 1번 그리고 바깥쪽 7번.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을지 치열한 접전 경주가 펼쳐진 특성급 제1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5번에 손성진 선수 올라가고 3번에 김범수도 올라갑니다. 5번 앞쪽으로 3번에 김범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했고 그리고 뒤쪽으로 7번에 강민성까지 3번, 5번, 7번, 3번, 5번, 7번이 앞선 여기서 6번에 안창진이 나갑니다. 6번에 안창진이 나가고 3번에 김범수 선수와의 대결, 그리고 안쪽 파고드는 5번에 손성진까지. 6번에 안창진 선수가 결국 앞으로 나갈 때 여기서 빠르게 4번에 양승원이 젖혀버립니다. 4번에 양승원 선수 뒤쪽에 있었던 1번에 정재원, 6번과 1번의 몸싸움 속에 뒤쪽 3번과 2번까지 4번, 1번, 6번, 3번, 2번, 5번, 7번 강민성 선수 뒤로 많이 빠졌습니다. 4번 뒤쪽에 2, 3위 접전 경주가 펼쳐지는 가운데 4번 뒤쪽으로 1번, 4번, 1번, 3위 접전입니다. 끝까지 알 수 없는 싸움 끝에 슈퍼특선 4번 양승원 선수가 이겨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